안녕하세요. 당신은 태양, you are the sun, 하 PD입니다. 반갑습니다. 기해년 신미월 신해일 토요일입니다. 2019년 7월 13일 음력 6월 11일입니다. 쥐띠, 소띠, 호랑이띠, 토끼띠의 오늘의운세, 오늘의용기, 오늘의희망, 오늘의행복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운세를 들으시고 용기를 갖고 가슴에 희망을 품고 행복을 만들고 창조하시라고 말씀드리는것입니다. 하루하루는 멋진 거예요. 모두 각자가 오늘이라는 도화지에 무엇을 어떻게 그릴지는 본인이 마음먹은 대로 그리는 겁니다. 자, 이제 띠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우주의 주인공입니다. 쥐띠입니다. 쥐띠의 2019년 7월 13일 오늘의운세, 오늘의행복입니다. 1936년생입니다. 현재 행복한 사람이 미래도 행복한 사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래를 위해 현재는 힘들고 괴로워도 이기는 방법은 노력밖에 없습니다. 과거의 나의 모습을 알려면 현재 나의 모습을 보라 했습니다. 건강도 생활 정도도 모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미래의 나의 모습을 보려고 하면 현재 내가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는지 봐야 합니다. 3세는 영원합니다. 1948년생입니다. 양보의 미덕이 필요합니다. 인간관계를 돈독히 하려면 내가 조금 더 양보, 배려해야 합니다.
조금 덜 가져온 것만큼 그 사람의 마음을 안정되게 할 수 있게 하고 믿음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1960년생입니다. 더욱더 착실하게 도전합시다. 상대를 관심과 이해로 생각하면 좋은 면을 발견할 수 있죠. 그러나 나쁘게 생각하면 미움만 가득할 수밖에 없습니다. 1972년생입니다. 수입이 좀 늘었다고 소비를 많이 해서는 안 됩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행동으로 실천했을 때 꿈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지속적인 노력만이 성공을 가져옵니다. 1984년생입니다. 발밑을 다지세요. 그리고 모든 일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받아들이면 성공의 길로 갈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적극적으로 행동하면 결과도 좋습니다. 1996년생입니다. 카네기의 인생 지침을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한 번 더 공부하겠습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성공을 확신하라. 세 번째, 최선을 다하라. 네 번째, 자신을 사랑하라. 다섯 번째, 타인을 배려하라입니다. 지침을 마음에 새겨 행동을 해야 합니다. 이것을 나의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다음은 소띠입니다. 소띠의 2019년 7월 13일 오늘의운세, 오늘의행복입니다. 1925년생입니다. 가정일에 평화를 만들어주세요. 모든 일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받아들이면 가정이 편안합니다. 그러면서 무엇이든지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면 결과도 좋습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태양처럼 당당하고 태양처럼 빛나게 전진합시다. 1937년생입니다. 예의를 다하여 정성을 들이자. 그러므로 큰 문제도 작게 처리하는 현명함을 보여주세요. 지금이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하고 겸허한 마음으로 자신을 돌아보고 새로운 결심으로 새로운 계획을 세워보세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1949년생입니다. 욕심을 내지 마세요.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생활하면 성취한 보람도 큽니다. 목표가 확고하면 어려움과 힘든 것을 이겨낼 수 있고 모든 것은 내가 책임진다는 자세가 아주 중요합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1961년생입니다. 너무 욕심 내시는 것보다 양보하는 미덕을 발휘하세요. 인간이 위대하고 존경받는 것은 인간적인 양식과 품위가 있기 때문이며 양보와 배려가 있기 때문에 화합이 되는 것입니다. 1973년생입니다. 당신은 정말 잘할 수 있습니다. 장점을 살려보세요. 주변 환경에 대한 변화를 예측할 수 있도록 항상 주변을 살펴야 합니다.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계속 사색하고 자신의 분야에 대한 정보도 수집하시고 또 새로운 것은 계속 배우고 연구해야 합니다. 1985년생입니다. 다툼이 있을 때는 잘 대처하셔야 합니다. 내가 배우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상대와 의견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다툼이 있을 수 없습니다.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나의 스승입니다 라고 인정을 하면 만사형통입니다. 다음은 범띠입니다. 범띠의 2019년 7월 13일 오늘의 운세, 오늘의 행복입니다. 1926년생입니다. 시간을 조금만 갖자. 절대로 서두르지 마시고 어렵고 힘들 때 자신을 믿는 마음과 희망을 잃지 않고 시련을 참고 이겨내야 합니다. 최후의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믿고 전진해야 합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전진하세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1938년생입니다. 항상 계획은 확실하게 자신감이 확고했을 때 실천해야 합니다. 동료들끼리는 서로 칭찬하고 감사하고 격려하며 신뢰를 쌓아가야 합니다. 된다라고 크게 외치면서 새로운 역사를 만들겠다는 마음으로 전진해야 합니다.
건강도 잘 관리하세요. 1950년생입니다. 모든 일에는 정성이 필요합니다. 주위 사람들을 관심과 이해로 생각하면 좋은 면을 발견할 수 있고 나쁘게 생각하면 미움만 가득하게 됩니다. 그럴수록 정성을 들이면 마음이 전환된다. 그래서 마음이야말로 묘하다고 했습니다. 1962년생입니다. 현재 상황이 어렵다고 하더라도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이해하세요. 그러면 타인의 잘못에 대해서 관대해 줄 수 있습니다. 잘못이 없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상대의 보이는 행동인 사실만 보고 판단하지 말고 왜 그런 행동이 나왔을까라는 그분의 진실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1974년생입니다. 아무리 된다라고 확신이 간다 하더라도 신중히 판단해야 합니다. 사람은 알게 모르게 남의 도움을 받으며 살고 있어요. 그리고 남에게 도움을 주며 그 속에서 느낍니다. 오늘은 타인을 위한 배려와 양보의 미덕을 쌓아봅시다. 1986년생입니다. 주변의 도움을 받았을 때는 마음의 문을 활짝 여세요. 무엇이 중요한지 먼저 생각하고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우정을 쌓고 한층 더 성숙해 갈 수 있어야 합니다. 다음은 토끼띠입니다. 토끼띠의 2019년 7월 13일 오늘의 운세, 오늘의 행복입니다. 1927년생입니다. 좋은 일 만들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시죠? 그러시다면 좋은 일 있습니다. 우리는 일을 할 때 그것이 모두에게 이익을 주는지 해로움을 주는지 생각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남을 위하는 것이 바로 자신을 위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잘 판단하시어 하세요. 1939년생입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가족의 화합도 주변 분들의 화합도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같은 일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관심과 이해로 생각하면 좋은 면을 발견할 수 있고 나쁘게 생각하면 정말 미움만 남습니다.
1951년생입니다. 가급적이면 본인이 적극적으로 나서는 것은 피하시면 좋겠습니다. 서로 칭찬하고 감사하고 격려하며 신뢰를 쌓아가세요. 당신의 힘은 대단히 큽니다. 당신은 태양처럼 당당하게 전진할 수 있습니다. 1963년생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마세요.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이해하세요. 그러면 타인의 잘못에 대해서 관대해질 수 있습니다. 자신과의 투쟁에서 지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가치 있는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1975년생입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즐겁게 행동하세요. 절대로 분동하지 마세요. 복운이 나갑니다. 눈은 멀리 큰 뜻을 가슴에 품고 끊임없는 노력과 행동으로 실천을 했을 때 꿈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노력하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지속하지 않으면 이루지 못합니다. 지속만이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1987년생입니다. 먼저 내가 일어서야 합니다. 친척분들, 가족들도 잘 챙기세요. 머지않아 좋은 복운이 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엇이 중요한지 먼저 생각하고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우정을 쌓고 한층 더 성숙해 갈 수 있어야 합니다. 당신은 태양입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 매주 토요일은 행운의 숫자를 7개 드리겠습니다. 기대하시고 복운이 있는 분 좋은 일 있을 것입니다. 항상 복운은 자기로부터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의 운세, 용기, 희망, 행복을 쟁취하실 모든 분께 축하를 드립니다. 쥐띠, 소띠, 호랑이띠, 토끼띠 분들 축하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멋지게 승리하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